안녕하세요, 홍스장입니다. 그래픽 디자인과로 전공으로 하고 싶어서 유학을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픽 디자인이라고 해서 이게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가 뭐냐 그러면, 그동안 계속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뭐 유학 가고 싶어요, 대학 가고 싶어요, 뭐 이런 말을 했을 때 이거 전부 소용없는 거거든요. 문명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들은 사회경제, 문화 모든 시스템의 방식들이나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모습들조차도 모두 바뀌어야 하는데, 기존에 우리 같은 기성세대들이 살아왔던 방법들이 그 사회를 운영하는 시스템 자체가 우리 기성인들이 살아왔던 방식이 그대로 존재하잖아요. 방식이 또 시대를 지금 운영해 나가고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이 기성세대고, 그런 기성세대들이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이 Fourth Industry Revolution이라는 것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앞으로의 세상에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자라는 청소년들이나 우리 청년들에게 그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해주고 거기에 수반하는 자료나 정보들을 전해줘야 하는데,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기성세대들은 자기들이 살아나가는 방법에서 문명이 바뀌었다는 것들은 자기가 경험하고 쌓아왔던 기술과 능력들이 아무 소용 없어졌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지금 이 순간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것을 청년들이나 여러분들에게 알려줬다가는 본인들의 목줄이 날아가는 거예요. 밥줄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싸우게 되는 거예요. 마치 이 사회가 급변하면 안 되는 것처럼, 그는 마치 특별한 사람들만 영유하는, 특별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처럼 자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단절되게끔 만들어요. 이게 문명이 바뀌었다는 건 단순히 여러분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기성세대들이 이 Fourth Industry Revolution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갖지 않고 있는 이런 기성세대들이 이 사회를 운영하는 공무원이 되어서도 아니 되고 이 사회의 기득권이 되어서도 안 돼요. 지금은 사회의 어떤 법칙이나 규칙 정도가 바뀌었다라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얼른 청년들이나 여러분 청소년들에게 새로운 정보, 새로운 지식들을 알려줌으로 해서 그 시스템과 규정과 법률에 부합하도록 정보를 제공한다고요. 그걸 방송이나 뉴스 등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국민들에게 전파시키는데, 문명이라는 것들이 바뀌어 놓으니까 바뀐 것을 그러한 정보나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했다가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운영하고 있는 방송 구조, 정보 체제, 뉴스 운영 체제, 그 다음에 우리 사회를 운영하고 있는 이런 정부 모든 것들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기존에 자기들이 수십 년간 쌓아왔던 경험들, 기술들은 필요가 있을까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다고요. 좀 더 우리가 은행이라는 거 옛날에 우리 청년들은 잘 모르지만 은행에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앞에 전부 이 카운셀러들도 앉아 있고 앞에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은행에 취업해가지고 창구 직원으로 시작했었어요. 그죠? 지금 창구 직원들 하나도 없어요. 창구 직원은 그냥 명목상 앞에서 대출이나 아니면 보험이나 이런 증권 같은 거 설명해 주려고 하는 상담사 정도의 능력을 갖춘 사람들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앉혀놓은 거지, 지금은 창구에서 은행에서 받는 사람들 없어요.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쓰잖아요. 전부 스마트폰으로 결제하고 또는 디지털 카드, 디지털 IC 칩 가지고 모든 걸 결제하고 사용해요. 그렇죠? 그래서 은행이라는 것들이 순식간에 그런 것들이 경제적 논리에 의해서 기존의 기성세대들이 경험해왔던 걸 상관없이 경제적 논리에 의해서 강제로 배제되고 강제로 퇴출되고 강제로 퇴직됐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은행이라고 하는 개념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완벽하게 온라인화로 지금 변화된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증권이나 보험이나 이런 것들, 뭐 주식 같은 경우도 상담을 위해서 앞에 앉아있던 창구 직원까지도 앞으로는 없어질 거예요. 그 전부 디지털로 대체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 내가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기가 대체된 이 온라인 사회에 적극적인 정보와 지식을 취득하고 경험을 가진 사람들만이 취업할 수 있는 거예요. 또는 그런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다룰 수 있는 사람만 취업할 수 있는 거예요. 은행을 예로 든 거예요. 그렇다면 그래픽 디자인이라는 것을 가지고 내가 유학을 갔을 때 과연 이 그래픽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지금 이 바뀐 문명에 적용할 수 있는 학문이냐, 지식이냐, 이런 것들로 보란 얘기예요. 그랬을 때 아니 뭐 컴퓨터 가지고 하니까 이거 4차 산업혁명하고 관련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문명이 바뀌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존의 그래픽이라고 하는 것을 다룰 때 여러분들이 방송, 뭐 공연, 광고 이런 데서 필요했던 인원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마케팅을 위해서 사용에 필요한 플랜카드라든가 아니면 홍보책자라든가 또는 공연이라든가 무대라든가 배경이라든가 아니면 순서라든가 여러 가지 그래픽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러한 예술 디자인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필요했던 인원들인데, 그런 것들이 이 문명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우리가 오프라인에 티켓을 끊고 공연장에 무료로 찾아가든 아니면 여러분들 집으로 우편으로 날라와 가지고 어떤 제품을 소개하든 광고를 하든 그런 시대는 끝났죠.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전부 광고하지 누가 요즘 집에 우편물로 광고를 합니까? 그리고 누가 요즘 오프라인 전시장에 찾아가 가지고 그걸 관람을 해요. 전부 온라인으로. 더군다나 이렇게 언택트 시대가 되어버렸고 비대면 비접촉인 사회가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원하진 않지만 문명이 바뀌면서 사회 구조가 인간의 힘으로서는 돌이킬 수 없는 사회로 변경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런데 우리가 3차 산업에 필요했던 그래픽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들을 유학 가서 배운다고 해서 내가 이 사회에 적용할 수 있을까 하는 걸 고민해 봤냐고요. 그래서 가지 말란 뜻이 아니라 어느 학교라고는 말씀을 안 하셔서 제가 잘 모르겠으나 미국을 가든 영국을 가든 여러분들이 그래픽 디자인을 가지고 배우러 유학을 갔을 때 여러분들이 습득한 기술들은 단편적인 기본적인 지식일 뿐이고 그 역사와 배경을 알고 나서 여러분들의 창작력을 발휘해 가지고 기존의 창작물을 만들었을 때 그것들을 대중들에게 어떻게 적용하느냐는 글쎄 학교마다 다 다르겠죠. 이 사람들이 과연 해외라는 것은 웹이라고 하는 세계가 존재는 하나 그 활용도가 겨우 10%에서 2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해외 대학은 그래픽이라고 하는 디자인 학문을 가르칠 때 오프라인에 출시되고 오프라인 방식으로 대중을 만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과정들에서 발생되는 그래픽 디자인의 능력을 가르치겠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것은 이제는 언택트 시대고 비대면 비접촉인 이런 시대를 맞이해서 더군다나 문명이 바뀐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작품을 보여주고 여러분들의 능력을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월드 와이드 웹에 존재하는 인류들에게 여러분들이 접근하고 접촉하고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여러분 개인을 바라보고 응원하는 독자층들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고 확장해 나가야 된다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 가서 그래픽 디자인을 배운들 그것들은 기초적인 학문일 뿐이에요. 오프라인에서 사용되는, 적용되는 그런 학문일 뿐이에요. 그걸 배워서 졸업한들 지금 질문하신 분이 대중들에게 또는 회사와 어떠한 관계로 운영이 될지 모르겠으나 내가 웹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그걸 통해 가지고 내 기술과 능력을 보여줄 수 있어야만 한다는 사실은 잊지 마시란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영상의 Q&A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할 때 여러분들에게 왜 사이트를 만들어라. 여러분 개인 사이트를 왜 만들라고 그랬냐면 여러분들 개인 사이트를 만들게 되면 모든 숙제가 풀려요. 모든 여러분들 고민이 해결이 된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그래픽을 배웠든 시각 디자인을 배웠든 아니면 회화를 하는 사람이든 여러분들이 우리가 문명이 바뀌기 이전 시대의 생각을 가지고 내가 대학을 졸업해서 내가 학원에서 무슨 소프트웨어를 다룬 걸 배웠어. 그러면 우리가 벼룩시장 보고 온라인 취업할 자리 알아보고 이 시스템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직원을 뽑아서 내 사무실 공간을 두고 내가 월급을 주면서 쓰는 시대는 끝났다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제 작품을 할 때는 제가 필요한 기본 스케치를 일러스트 하시는 분이나 포토샵이나 아니면은 3D 맥스 다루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도면 그리는 사람들, 캐드 만지는 사람들에게 개별적으로 인터넷으로 연락하고 인터넷으로 일거리를 주고 인터넷으로 지불금을 지불을 하지, 오프라인에서 옛날처럼 만나갖고 면담하고 뭐 우리 회사에서 뭐 정규직으로 뽑습니다 이런 시대가 끝난 지가 오래됐단 말이에요. 오래됐다고요. 가끔 여기 질문에 뭐 제가 청년들에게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될 수 있으면 그 나이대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전체 보았으면 좋았을 법한 이야기들 하다 보니까 밑에 엉뚱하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양비론자예요. 그 다음에 선비질 하는 사람들 되게 싫어해요. 우리 청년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든가 무슨 뭐 자기는 중립적이고 선하게 뭐 이렇게 포장해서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나가세요. 그런 사람들 필요 없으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중립이나 본인들이 선비질할 지금 시대가 아니에요. 그럴 자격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영상에 나와서 우리 세대가 잘못됐고 니들은 새로 바라봐야 된다고 이야기하지 않는 한 나가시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필요 없어요. 에? 밑에 무슨 자기가 선비질이라고 무슨 홍 선생님이 선한 마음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그래도 대학은 가야 되지 않겠, 가시라고. 유학도 가시고 본인이 가시고 싶으면 가시라고. 지금 대학이고 지랄이고 다 필요 없고요. 스카이대만 살아남게 돼 있어요. 나머지 대학들은 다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시간 되면 이야기하겠지만 스카이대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이 정부와 결탁돼 있어가지고 정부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대학에서 하고 싶은 프로젝트들은 항상 우리 국가의 세금을 가지고 지들끼리 해왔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의 반도체 같은 경우 여러분들 반도체 기술자, 반도체 설계하는 사람 여러분들 그거 배우려고 하면 어느 대학 가야 돼요? 알아요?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지금 성균관대 하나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런 식이에요. 그런 식이라고. 그럼 그동안 스카이대라고 하는 우리 1, 2에 뭐 서울대니 뭐 이화여대니 여기서 감행하는 것들 뭐야? 전부 대기업 자금이나 정부 세금 가지고 받아가지고 프로젝트 운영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일반 대학의 학생들에게는 기회조차도 없는 거예요. 이런 기득권들이 왜 발생이 됐겠어요? 그런 역사적 사실조차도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한다는 것은 굉장히 쓸데없는 얘기가 관심도 없고 제 이야기를 잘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에 가서 디자인 공부를 하시든 간에 그것은 3차 산업에 수반되는 과정에 필요한 지식들과 경험들을 쌓게끔 해줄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걸 열심히 배우셨으면 그 배운 대로 오프라인에서 활동해야지 하면 해당 국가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 기술과 능력. 근데 앞으로의 사회는 대한민국이 중심이 되어서 월드 와이드 웹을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월드 와이드 웹에 들어왔을 때 인류가 대한민국에서 발생하는 컨텐츠들에 선호하고 대한민국에서 발생되는 내용들을 신뢰하게끔 하고 대한민국에서 그러한 것들을 주도적으로 움직여야 해요. 그래서 그래픽 디자이너지만 웹을 통해서 대중들과 만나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배웠던 지식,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이 능력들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트를 만들으라고 누차 아주 지겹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고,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만들려고 그러면 코딩을 알아야 되고 FTP를 알아야 되고 무슨 그 밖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를 알아야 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막 머리에 쥐났을 거예요. 그걸 어디서 배워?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코딩이라고 자꾸 여기서 뭐 C++, 뭐 자바스크립트, 자바 뭐 어려운 얘기들 하니까 여러분들 머리 터질 것 같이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하세요.
저 같은 동네 아저씨가 어떻게 사이트를 만들었을까요? 코딩을 배워서 여러분들처럼 대학 다니면서 아니면 코딩 가르치는 학원 다니면서 코딩을 배웠을까요? 아니요. 제가 사이트를 돈 안 들이고 만들고자 했을 때는 어떻게 만드는지를 열심히 찾아봤겠죠. 그러다 보니까 코딩이라는 걸 알고 본 게 아니라, 아, 자바스크립트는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내 사이트에 박스창을 만들어 놓고 홍스장이란 글자를 깜빡깜빡 움직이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는 소스 코드가 필요하구나를 알았던 것 뿐이에요. 코딩이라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뭐 C, 이 G 언어에 대해서, 웹 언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일이 뭐 색감은 뭐 1, 2, 3, 4, 5, 6 샵 뭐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소프트웨어를 딱 펼치면 요즘은 편해서 코딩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집어넣지 않고 옆에 백지에다가 여러분들 만들고 싶으면 뭐 네모난 칸도 넣고 글씨를 쳐넣으면 오른쪽으로 코딩으로 번안해줘요. 그 코딩 언어를 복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월드 와이드 웹에다가 집어넣고 HTML 박스에다 집어넣고 웹으로 바라보게 하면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거를 웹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역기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런 소프트웨어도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코딩을 배워야 마치 사이트를 만들 수 있구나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그냥 HTML 벽면에다가 여러분 편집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사이트에 뭐 아이콘도 집어넣고 글씨도 이쁘게 일러스트 가지고 만들어 갖고 집어넣고 뭐 포토샵 갖고 여러분들 그 프로필 찍은 거 있으면 사진도 집어넣고 막 이렇게 꾸며 보세요. 그러면 옆으로 자동으로 코드 언어, 그 웹에 사용하는 언어로 변환돼 가지고 쭉쭉쭉쭉 해석해서 나와요. 그걸 복사하기 해가지고 웹에다가 잡아 넣으면 웹에 그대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주는 소프트웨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문 뭐 게임을 개발하는 사람이라는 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려고 하면은 코딩이라는 것들을 전문적으로 파고들고, 제가 처음에 웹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만들 때는 코드 언어가 몇 개 없었어요. 윈도우에 깔 수 있는 저 웹 언어 체계가 뭐 HTML, 뭐 자바, 자바스크립트, 뭐 A++ 뭐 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 한 제가 사이트 만든 지 20년 15년, 20년 됐잖아요. 제가 처음에 사이트 만들 때는 웹이라고 하는 날에 한 개의 언어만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6종류가 넘어요. 그리고 구글이라고 하는 거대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사이트에서는 앞으로 플래시로 코딩된 것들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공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제가 20년 전에, 15년 전에 플래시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거나 아이콘을 만들었거나 아니면 순간적으로 애니메이션 효과를 누리는 그런 짧은 광고판 같은 경우는 지금 싹 다 2020년에 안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이제 요즘 언어로 번역해서 집어넣어야 돼요. 코딩이라는 거 알면 굉장히 재밌고 여러분들이 게임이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사람이 아니라도 누구나 손쉽게 코딩할 수 있게끔 제공하는 소프트웨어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코딩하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사이트를 스스로 만드세요. 그걸 FTP를 통해 가지고 요즘은 웹에 네이버도 그렇고 다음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웹에 무료로 공간을 제공을 해요. 그런데 얘네들이 옛날처럼 그냥 뻥 뚫린 그 깨끗한 공간을 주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레이아웃을 만들어 가지고 마치 카페나 블로그 운영하는 것 같이 기본 소스들을 제공하는 상태로 공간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이용해 버리면 여러분들의 주소가 다음이나 해당 공간을 제공한 주소 뒤에 붙기 때문에 그걸 비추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코딩 해낸 사이트를 가지고 FTP를 통해 가지고 호스팅이란 걸 사면은 여러분들이 1년에 기껏 호스팅비 지불하는 게 기껏 해봐야 몇만 원이에요. 그걸 주고 호스팅이라는 걸 사면 여러분들이 월드 와이드 웹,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접촉하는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공간에다가 여러분들이 만든 사이트 코딩 해낸 것들을 그 복사해 갖고 붙여넣기 하면 이제 인터넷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누구나 쉽게 여러분들이 만든 사이트를 보게 할 수 있게끔 그 호스팅에다가 도메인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으면 www.hongsjang.com 이렇게 해서 호스팅에다 붙여놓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들어가든 구글을 들어가든 어느 사이트를 들어가든 들어가가지고 홍스장 이렇게 치면 제 사이트가 먼저 상단에 딱 뜨게끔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홈쇼핑 할 때, 쇼핑몰 운영할 때 해당 사이트에다가 여러분들이 공간에다가 여러분들의 상품을 집어넣고 여러분들이 그 회사 이름 집어넣고 업로드하는 방식이랑 똑같아요. 그러니 이런 식으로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것은 제 시대 때에 특정한 사람들, 웹과 관련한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만 이용하던 게 월드 와이드 웹이에요. 근데 지금은 Fourth Industry Revolution이 된 이 문명이 바뀐 시대에는 여러분들이 유학을 가든 대학을 가든 뭐 어찌 했든 뭐 똑똑한 사람이든 뭐 자신의 능력을 이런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월드 와이드 웹에서 당신이 제공한 도메인을 검색하게끔 하는 것들을 운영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유명한 뭐 디자이너든 뭐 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상업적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은 사이트는 기본이고 또 그 사이트에 많은 사람들이 접속할 수 있게끔 수많은 SNS 스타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데 회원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광고를 넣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사이트 오라고, 접속하라고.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산업 구조가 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오프라인에서 취업자를 바라보고 오프라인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설계해가지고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가겠다는 얘기냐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나중에 가타부타 잘못했다 잘했다를 따지고 지금은 사이트를 만들어라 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미술하는 친구들도 자기 사이트가 있어야만 하고, 그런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미술을 한다는 것들을 어떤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겠어요? 예? 구글에다 사이트 박아놓고 해외 많은 컬렉터들이나 갤러리들한테 자기 사이트 있으니까 놀러와서 내 작품을 봐주세요 하고 메일도 날리고 인스타하고 연결도 시켜놓고 페이스북하고도 연결시켜 놓는 거예요. 그걸 싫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오프라인에서 벼룩시장 보고 계속해서 취업자리 얻으러 다녀야 됩니다. 해외 유학 갔다 오면 뭐 하냐고요. 그래서 지금은 자기 사이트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혹시라도 또 여기 밑에 댓글 이상한 것도 달까봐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홍스장 아저씨 그러면 아저씨 사이트는 왜 없어요? 저는 영어로 쳐야지 나오고요. 제가 한국에서 볼 수 있게끔 해놨던 도메인들은 이명박 때 다 차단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동영상 올렸다고 싹 다 차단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홍스장이라고 영어로 치셔야 구글에서 제공하는 제 공간에다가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제 활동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지 저도 어떤 시간이 되면 지금 한국 페이퍼크래프트라고 하는 것들 지금 계속해서 자본이나 여러 가지 영향력에 의해서 중단돼 있는데, 그것들을 활성시킬 때 기본적으로 저는 제일 처음 하는 것들이 사이트 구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사업을 하든 내가 무슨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대중들에게 움직이든 사이트 만드는 것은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그래서 사이트를 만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여기에 이쁜 글씨를 집어넣고 싶은 순간 일러스트를 만질 수밖에 없고, 예쁘게 사진을 포샵해가지고 올려놓거나 아니면 자료 사진을 가지고 내가 편집해가지고 내가 어떠한 모양 이미지 전달 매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포토샵을 다룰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것들이 내가 제가 앞서도 계속 설명을 해왔지만 정적으로 보이는 시대는 끝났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동적으로 움직이게끔 하려고 그러면 GIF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야 제가 잘라낸 이미지나 글씨 같은 것들이 약간의 무빙을 준다든가 움직인다든가 짧게 어떤 효과를 준다든가 이래야 생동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GIF를 내가 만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벌써 내 사이트 만드는데도 기본적인 소프트웨어는 3개 이상 만져야 돼요. 그쵸? 그리고 업로드 시켜놨어요. 그 다음 메일하고 연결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인스타하고 또 응? 서로 크로스 해가지고 커넥트 시켜놓으려고 그러면은 그런 거에 필요한 웹에 필요한 기능들이나 기술들 같은 경우도 내가 익혀야 돼요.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그래픽 디자인 가지고 유학을 갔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미래가 활짝 열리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을 내자면 그래픽 디자인을 배우든 시각 디자인을 배우든 여러분들이 영상을 배우든 미술을 하러 유학을 갔으면 그 여러분들이 배운 기술이나 능력들은 우리가 3차 산업 시대 때 필요한 기본과 정보와 지식들이에요. 그럼 맞아요. 오프라인에서 통용되는 거예요. 예. 하지만 그러한 식으로 머물러 있을 거냐? 아니에요. 지금 4차 산업시대이기 때문에 월드와이드 웹에 자기가 기본적인 사이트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자기가 성장을 하거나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이 사이트에서 명확하게 보일 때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오프라인에서 회사를 찾을 게 아니라 웹사이트에서 가장 운영이 잘 되는, 잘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들을 참조해서 나도 웹에 그런 사이트를 만들고 내가 그런 사람들과 같이 성장하고 경쟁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한테 취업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래픽 배웠으면 내 사이트에 그래픽을 적용하는 거예요. 내 사이트에 폰트 제작하는 거, 캘리그래퍼 적용하는 거고 내 사이트에다 적용하는 거예요. 그 사이트를 보고 수많은 대중들이 접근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기술이나 능력들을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런 시대가 됐다고요. 이런 시대에 무슨 대학을 어딜 갈까 고민하냐, 가면 뭐하냐, 배우는 건 똑같은데. 그래서 유학 잘 갔다 오시고, 유학 간다고 해서 지금 댓글에 보시니까 제 영상 몇 가지를 보시고 좀 느끼신 점이 있으신 모양인데, 맞아요. 자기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내 사이트를 꾸미고 가꾸면서 야, 지금 상상하지 못했던 많은 소프트웨어를 다루어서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게 싫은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그런 기술이 있는 사람들에게 돈 주고 소스를 사면 되겠죠. 저는 그런 건 권장하지 않고, 유학 가서 배운 그래픽 디자인 내 사이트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운영하고, 그 다음에 남들 거에 적용할 수 있게끔 돈 받고 대신 만들어서 넣어주고, 이걸 반복하시면 유학 가서도 어렵고 힘들지 않게 생활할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외국 애들이 그러한 사이트 만들 줄도 모르고 운영할 줄도 모르고 활용할 줄도 모르는 애들이 태반일 겁니다. 그래서 유학 가셔가지고 재밌게 생활하시고, 사이트 만들 줄 안다는 기술 하나만 가지고 그 학교 가시면 아마 스타 될 거예요. 예. 학생들은 그 외국 애들은 그렇게 하고 싶어도 그거 할 줄 모르거든. 교수들도 안 가르쳐주고. 그래서 잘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시고, 제 영상 제대로 보신 거예요. 사이트 꼭 만드셔야 그에 수반하는 기술들이나 소프트웨어들이 접근이 되는 것이고, 그것들은 어느 학원 가서나 대학 가서 배우는 거 아니에요. 스스로 소프트웨어를 구입하시고 그 사용 설명서에 따라서 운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창작물들을 만들어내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사이트 없는 친구들은 성장할 수도 없고 돈도 못 벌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홍스장이었습니다.